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유월 마지막 공모주인 싸이닉솔루션이 조금 전에 일 일차가 끝났으니까요. 내일 청약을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조금 전에 KB스팩 청약이 끝났으니까 먼저 결과부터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댓글로 말씀을 드렸지만 KB스팩 지금 상장일이 칠월 사일이니까 유엔에이아이와 같이 상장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청약을 망설이는 분들도 많으셨겠지만 일단 저는 청약을 했고요. 오늘 약 팔만 오천 계좌가 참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일 인당 팔 점 팔사 주가 배정되는데 아마도 높은 확률로 아홉 주 정도를 배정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육백오십이 대 일이었고 증거금이 약 일조 원 정도 들어왔는데 일반 한도가 오만 주였거든요. 오만 주를 청약했다면 비례 배정으로는 칠십칠 주를 예상합니다. 자, 그럼 싸이닉솔루션 보겠습니다. 일 일차 청약을 보니까 저번 주에 지에프씨 생명과학과 거의 비슷하게 마감이 되었더라고요. 둘 다 대신증권이 주관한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오늘 약 육만 사천 계좌가 참여를 했고 비례 경쟁률은 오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종목은 최소 청약 수량이 스무 주이거든요. 균등 청약만 참여하시는 분들은 스무 주를 청약하시면 되겠고 증거금은 사만 칠천 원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일반 고객은 오만 팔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는데 풀 청약을 하시겠다면 증거금은 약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청약 단위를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면 천 주부터 오천 주까지는 이백 주, 오천 주부터 오만 주까지는 오백 주 단위로 청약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균등 배정인데요. 최근에 대신증권이 주관했던 종목들을 보면 일 일차 대비 이 일차에 계좌수가 삼 점 일 배 증가한다는 공통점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싸이닉솔루션이 지난번 지에프씨 생명과학과 거의 비슷하게 일 일차가 마감되었기 때문에 아마 내일도 비슷하지 않을까 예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비 삼 점 일 배 정도 늘어나는 이십만 천 계좌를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종목은 균등 배정에 배정된 수량이 사십삼만 칠천오백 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한 대로 이십만 천 계좌가 참여한다면 일 인당 배정 수량은 이 점 일팔 주인데요. 아마도 두 주는 디폴트로 받을 것이고 운이 좋다면 최대 세 주까지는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비례 배정을 보면 어제 청약이 끝났던 유엔에이아이에 증거금이 육 점 일조 원이 들어왔더라고요. 이 종목이 내일 환불되니까 아마 이 증거금 중에 일부가 싸이닉솔루션에 들어올 텐데 저번 주에 청약이 끝났던 지에프씨 생명과학 보니까 환불기간이 사 일이라도 비례 경쟁률이 사천 대 일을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종목도 환불기간이 사 일이지만 비례 경쟁률이 사천 대 일은 넘지 않을까 예상했고요. 그래서 육 점 일조 원 중에 이조 원은 파킹 통장으로 가게 될 것 같고 나머지 사조 원은 다시 싸이닉솔루션 청약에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한 대로 비례 경쟁률이 사천 대 일이라면 한 주 배정에 필요한 증거금은 구백사십만 원이고요. 이 점 팔 퍼센트 금리 파킹 통장 기준으로 사 일간 이자 비용이 이천사백사십 원이거든요. 그래서 상장일에 칠천삼백 원을 넘어가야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는데 공모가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해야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는 비례청약을 고민하고 있지만 제가 예상을 했던 경쟁률 사천 대 일을 훌쩍 뛰어넘는다면 저는 그냥 이번 종목은 균등만 청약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특별하게 말씀드릴 내용이 없으니까 내일 저녁에 청약이 끝나면 결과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칠월 달에 청약하는 공모주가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칠월 중순까지는 어느 정도 일정이 확정이 되었으니까요. 내일 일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